안녕하세요 여러분, 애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샤오미의 미밴드 6가 아니라 이렇게 미워치 S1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썰을 풀기 전에 빠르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원래 쓰던 게 애플워치 4였는데 애플워치 4가 드디어 제가 3년 이상 썼더니 배터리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거의 막 73%까지 떨어져가지고 이걸 센터에 입고된 상태라서 리퍼를 받고 당분간 애플워치 말고 좀 다른 걸로 사용을 해보자, 좀 저렴한 타사 제품을 써보자 그러면서 주문을 했죠. 그 결정에 상당히 기여를 했던 것이 요 예쁜 디자인. 이게 예쁜 디자인뿐만 아니라 갖출 걸 다 갖추고 있어요. 정가가 약 25만원 정도인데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에 AOD 기능, 그리고 사파이어 글래스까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가성비가 좋냐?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플워치가 스테인리스 스틸에 사파이어 글래스가 들어가려면 못해도 80만원 정도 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거는 25만원 정도 되는 가격에 스테인리스와 사파이어 글래스, AOD를 전부 넣어놨어요. 근데 왜 이것만 얘기하냐? 이게 다거든요. 사실 스마트워치들 요 미밴드 6도 되는데 운동되고 날씨 보고 전화 받고 문자 보고 다 똑같죠. 그래서 저는 미워치에 별로 바라는 게 없었고 그냥 문자나 잘 받으면서 당분간 타사 제품을 잘 써보자 이렇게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런데 실물을 막상 받아보고 나니까 처음에는 와 이거 되게 예쁘네 하면서 막 그랬는데 정신이 들고 나니까 현타가 오기 좀 시작하더라고요. 결정적으로 아무리 동그란 베젤에 AOD가 되는 디스플레이로 시계판을 띄워줘도 요 실물 시계의 감성을 느낄 수는 없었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써본 워치가 애플워치랑 미밴드 6밖에 없었다는 점도 좀 크기는 한데요. 실물 시계의 감성을 못 보여준다면 그냥 나 스마트워치야! 라고 강하게 주장하는 디자인이 더 낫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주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요한 AOD마저도 사실 그 시계판을 많이 제공해주지 않거든요. 인터넷에서 커스텀 배경을 받는 것도 안되고 내가 사진으로 만들 수는 있지만 기본 페이스 자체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 중에서도 내가 마음에 드는 고만고만한 것들은 더 없고 심지어 요 페이스들이 전부 AOD를 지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환상이 깨지더라고요. 저는 모든 페이스가 다 AOD를 지원하는 줄 알았거든요. AOD를 지원하지 않는 페이스를 선택할 때는 이런 식으로 AOD 미리 보기가 안 뜨고 또 실제로 적용했을 때도 그 시계 AOD가 아니라 전자시계가 뜹니다. 이런 식으로 좀 시계 페이스를 바꿔보면은 처음에 이런 식으로 멋들어지게 잘 돼 있죠? 그런데 AOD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자시계가 뜹니다. 이런 부분도 제가 동그란 베젤에서 느끼려고 했던 실물시계의 감성을 깨버리는 부분이었어요.
사실 모든 시계 페이스가 다 AOD를 지원한다면 기분 좋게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게 모든 페이스가 다 지원하지 않고 페이스에 따라서는 이런 식의 전자시계를 무성의하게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초반부터 실망을 많이 했고요. 나머지 수면 체크, 혈중 산소 체크, 스트레스 체크, 심호흡, 오래 앉아있을 때 알림, 기본적인 운동 기능 모두 다 괜찮게 들어가 있지만 사실 다른 스마트워치에도 다 있는 기능이고 심박수 정확도가 좀 의심되기는 해도 이 기능을 모두 요 미밴드에서도 다 쓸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요 가격으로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요 동봉된 불소고무 스트랩, 요거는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거 지금 여기 밴드 지지대가 두 개가 있는데 요 바깥쪽 거는 고무 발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가지고 시계 밴드가 풀리지 않도록 막아주고요. 그래서 요 고무 스트랩도 마음에 들고, 가죽 스트랩은 요게 이제 천연 가죽이라고 하긴 하는데 제가 아무리 만져봐도 이건 천연 가죽의 질감은 아닌 것 같았고요. 좀 되게 가벼운 느낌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구매 하루 만에 요 제품을 팔고 다시 애플워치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이폰 유저들은 이미 완전체인 그리고 애플의 연동을 아주 강력하게 지원하는 애플워치로 한 방에 가시는 게 아마 추후 걱정이 없으실 것 같아요. 가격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거기도 스댕 재질의 사파이어 글래스 있죠. 타사 스마트워치 대비 가장 좋은 심박 센서를 사용한다고 하니까요. 4가 센터에서 돌아오면 재고가 없어서 5로 주기를 제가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냥 4로 돌아온다고 하면 이제는 구형이지만 좀 6로 한번 넘어가 볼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이게 애플워치는 분명히 스마트워치입니다. 하지만 스마트워치도 시계인 이상 AOD 정도는 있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AOD 얘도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런 전자시계만 띄워주는 요 무성의함 이런 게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금 애플워치로 일찌감치 돌아가서 오래오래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6를 사게 되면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다른 제품 얘기를 여기서 길게 할 필요가 없겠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댓글도 환영! 네이버 블로그에서 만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